나의 무던하고 이성적인 사부님이 드디어 나의 십육 점 앞에서는 힘없이 무너져 내렸다. 그랬다. 나는 정말이지 안 될 사람이었다. 다른 것은 모르되 이것만은 이것만은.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오디오 채널 남영은 리딩 브리지입니다. 봄 기운이 확연히 느껴지는 요즘이죠. 예, 지난 시간에는 저의 수필 지하실 배변 사건을 읽어드렸습니다. 오늘은 자전적 수필집 우리의 사랑법에 수록되어 있는 작품 중에서 운전면허증 취득 도전기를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운전면허증을 따지 못하고 힘들어하는, 그리고 결국엔 아름다운 포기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경험을 쓴 글인데요. 여러분도 노력은 하였지만 이루지 못한 일이 있었다면 공감하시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남영은 리딩 브리즈와 함께 해주세요. 운전면허증 취득 도전기. 사십 도가 넘는 올 여름의 더위는 어떤 방법으로도 막을 수가 없었다. 더구나 한낮의 한길에 노출되면 가로수로도 그늘막으로도 그 뜨거움을 감당할 수 없었다. 이때 가장 좋은 해결 방법이 딱 하나 있으니 그것은 망설임 없이 버스에 올라타는 것이다. 버스에 오르는 순간 느껴지는 안도감과 청량감은 한낮의 한적한 버스 안에서 더욱 빛난다. 이는 답답한 지하철이나 급박한 택시에서는 맛볼 수 없는 경험한 자에게만 통용되는 묵언의 기쁨이다. 그러나 나의 이 버스 예찬론의 역사는 그리 오래된 일이 아니었다. 나는 운전을 못한다. 그 흔하디 흔한 운전면허증을 따지 못했다. 아주 오래전 나는 출퇴근 시간이 네다섯 시간이나 걸리는 먼 지역으로 전근을 가게 되었고, 갑자기 겪게 된 힘든 환경은 직장을 그만두어야 할 지경으로 나를 몰고 갔다. 그래서 생각한 것이 자가운전이었다. 그때만 해도 지금처럼 너도 나도 자차를 운전하는 상황은 아니었다. 더욱이 나는 시력이 나쁘고 기계를 무서워해서 운전을 하기에는 매우 나쁜 조건이었기에 운전에는 관심이 아예 없던 터였다.
그러나 어느 순간 나는 결심했다. 운전면허증을 따야겠다. 그래서 멋진 차를 사고 엑셀을 힘차게 밟으며 폼나게 달려봐야겠다. 고난이 기회를 가져온다 하지 않았던가. 힘든 출퇴근은 자차 운전이라는 합당한 기회를 가져올 수 있으리라. 운전면허증을 따는 일이 내게만은 쉬운 일이 아닐 것임을 익히 알고 있었으나 어쨌든 도전은 시작되었다. 학과 공부부터 시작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문과인 나로서는 자동차 용어나 법규조차도 너무 생소했고 재미가 없었다. 어쨌든 드디어 기능시험을 위한 연습에 착수하게 되었다. 기능에는 코스와 장내 주행이 있었다. 코스 운전을 배우는데 아, 나는 정말 차에서 내려오고 싶었다. 운전대를 잡은 손은 상황을 먼저 알고 떨기 시작하는 것이었다. 학원 강사는 이렇게 감각이 없고 둔한 사람은 처음 본다는 눈치였다. 가르쳐주는 그대로 따라 하기만 하면 된다고 백 번 말해 주었으나 따라지지가 않는데 어쩌란 말인가. 나는 운전이라는 것이 처음부터 안 되는 인물이었다. 운전대를 돌리는 게 아니라 운전대에 매달리는 꼴이라고나 할까. 땀이 나고 무섭고 T자나 S자 코스의 도로 표지는 또 얼마나 복잡한 구도였던지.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코스 시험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어느 날에 합격하는 기적이 일어났다. 자그마치 일곱 번의 도전 끝에 얻어낸 성과였다. 이제야 고백하건대 이 시험에서 합격할 수 있었던 이유는 순전히 나의 꿈 때문이었다. 시험을 볼 때마다 스트레스로 전날이 잠자리가 매번 불편했는데 일곱 번째의 시험일 전날 나는 돈으로도 사지 못할 귀한 꿈을 꾼 것이다. 꿈의 내용은 이러했다. 시험 시간 바로 전에 화장실에 갔는데 소변의 양이 얼마나 많은지 도봉 면허 시험장 전체 구역을 철철 덮는 것이었다.
내 꿈은 가히 화랑새기에 나오는 김유신의 여동생 보희의 꿈을 보희의 여동생인 문희가 비단 치마를 주고 샀다는 그 유명한 대목에 버금가는 것이었다. 보희가 산에 올라가 소변을 보니 그 양이 얼마나 많은지 서라벌을 가득 덮었다는 것이다. 이 꿈을 산 문희는 후에 김춘추의 아내가 된다. 나의 일곱 번의 도전 끝에 얻은 위대한 결과는 문희가 산 꿈에 비견할 만한 가치를 지닌 오로지 도봉 면허 시험장을 덮던 소변 꿈 사건에서 기인한다고 지금도 믿고 있다. 코스 시험에 합격한 나의 자신감은 하늘을 찔렀다. 이제 장내 주행의 난관만 통과하면 된다. 곧 주행 연습에 들어갔다. 강사의 지시에 따라 학원 내 도로를 한 바퀴 돌 때였다. 아, 그런데 나는 또 무섭기 시작했다. 역시나 땀이 나고 어지러웠다. 이론과 실제의 간격은 얼마나 나를 괴롭혔는지. 언덕을 오르는 구간에 일단 멈춤이 있었다. 일단 멈춤 후에는 차가 뒤로 밀리지 않게 하기 위해 브레이크를 밟아야 했다. 그런데 이 이론을 익히 알면서도 나는 운전대에 매달리는 모양새를 하는 것이었다. 차가 밀리지 않게 하기 위해 내가 취하는 동작은 바로 이런 것이었다. 다시 말하면 차가 뒤로 밀리지 않게 해야 하는 것을 내 몸이 뒤로 밀리지 않게 힘주어 운전대를 잡고 매달리는 상황인 것이다. 그랬다. 나의 운전 감각은 바로 이 수준을 넘지 못하는 것이었다. 그래도 의지를 가지고 연습에 몰입했다. 퇴근 후 늦은 시각에는 실내 운전 연습장에 갔고 일찍 근무가 있는 일요일에는 남편이 동행하여 학교 운동장에서 연습을 도와주었다. 얼마 후부터 남편은 휴가를 내고 운전면허 학원에 동행하여 학원 측의 양해를 구한 뒤 연습도 시켜주었다. 그러나 시험의 연속되는 불합격과 함께 시간은 한참을 흘러가며 해를 넘기고 있었다.
그러는 가운데에서도 악착스러운 도전은 계속되었다. 장내 주행시험에서 벌써 다섯 번이나 떨어졌다. 드디어 여섯 번째 시험일이 되었다. 이날도 남편은 월차를 내고 아침 일찍부터 학원에 데려가 연습을 시켜 주었다. 한두 시간의 연습 후 우리는 드디어 도봉 면허 시험장으로 갔다. 나는 응시용 차에 올랐다. 비장한 각오로 자세를 바로잡고 운전대를 잡았다. 그리고 온 정신을 모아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갔다. 드디어 일정 구역을 한 바퀴 돌았다. 결승선에 들어왔을 때는 어떤 정신으로 운전했는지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았다. 드디어 점수판에 점수가 떴다. 나의 점수는 이십 점이었다. 아, 안타까운 이십 점이라니. 사십 점 만점에 이십사 점이 합격점이었는데 안타깝게도 그만 사 점을 못 채우다니. 그러나 괜찮다, 괜찮다. 이십 점도 과분하다. 한 달만 또 열심히 연습하면 그까짓 이십사 점 정도는 가능하지 않겠는가. 힘겨운 한 달이 지나갔다. 그리고 일곱 번째의 장내 주행 시험일을 맞았다. 여느 때처럼 남편은 시험 전에 공들여 연습을 시켜 주었다. 시험을 치렀다. 이십사 점만 넘어라, 이십사 점만 넘어라. 그런데 몇 점이었을까? 바로 십육 점. 아, 십육 점이었다. 십육 점이라니 이 상황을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나는 절망했다. 이십사 점이란 내게 너무도 과분한 마의 철벽이었던 것이다. 남편은 이만하여 드디어 화가 났다. 공든 탑은 결국 무너진 것이다. 운전면허증을 따려고 고행하는 이 년 동안 수차례 월차를 내면서까지 정성을 들이면서도 목소리 한번 키우지 않던 나의 무던하고 이성적인 사부님이 드디어 나의 십육 점 앞에서는 힘없이 무너져 내렸다. 그랬다. 나는 정말이지 안 될 사람이었다. 다른 것은 모르되 이것만은 이것만은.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를 떨굴 수밖에 없었다.
에이포 용지 크기의 너덜내는 응시표에는 증치가 지면을 꽉 채워 이제 더 붙일 공간조차도 남아있지 않았다. 응시 신청 후 포기한 횟수만도 수없이 많지 않았던가. 더 결정적인 것은 열네 번의 시험을 치르는 사이에 학과 점수 유효 기간인 이 년이 훌쩍 지나가 버렸다는 것이다. 기능시험을 다시 치르기 위해서는 학과 시험 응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 판이었다. 나는 이쯤에서 아름다운 포기를 선언하기로 했다. 이 년 동안 나는 참 힘들었다. 그러면서도 온 힘을 다했다. 그렇다면 그간의 나의 노력은 상받을 만하지 아니한가? 다른 사람이면 단번에 되는 일에 열세 번을 불합격하면서도 끝까지 도전하는 모범을 보여주지 않았는가? 그 노력의 과정은 얼마나 화려하고 얼마나 비장했는가? 그러하거늘 결과를 얻어야만 아름답다고 말할 수 있는가? 결코 아니다. 과정만으로도 나는 충분히 아름다웠고 빛났다. 포기라는 정당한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옳다. 미련을 갖지 말자, 미련을 갖지 말자. 두 달 후에 나는 정기 검진을 위해 안과에 갈 일이 있었다. 그리고 나는 그간의 일을 의사에게 알렸다. 의사가 단호히 말했다. 운전요? 안 됩니다. 이 시력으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안 하셔야 합니다. 아, 이처럼 고마운 말이 또 있을까? 이처럼 지혜로운 권고가 또 있을까? 이 한마디는 나의 포기에 확신을 더해 주었다. 비로소 무면허에 당당해질 수 있게 된 것이다. 그렇다. 나는 이제 운전면허 따위에 절대로 연연해 할 필요가 없다. 왜냐고? 전문의가 인증하지 않는가? 나의 불합격은 당연한 것이고 노력 끝의 포기는 오히려 정당한 것임을 확증하지 않는가? 삼복더위로 세상은 펄펄 끓고 있다. 나는 오늘도 버스를 타고 어딘가로 향한다. 청량하고 평안한 하루가 시작된다. 당당한 도전과 당당한 포기를 경험한 자만이 얻을 수 있는 행복이다. 버스는 참으로 아름다운 이동수단이다. 나의 버스 예찬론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예, 지금까지 수필 운전면허증 취득 도전기를 읽어드렸는데요. 공감되는 부분이 있으셨는지요? 다음 회차에는 연애를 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수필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이 작품은 저희 지인이 오십 대에 접어들면서 겪게 되는 마음의 고통에 대해 적은 글인데요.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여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영은 리딩 브리지였습니다. 고맙습니다.